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그 문화예술기관 그 대표 겸 어, 학예사로 어, 그리고 조각가로 활동하고 있는 어, 김성래입니다. 네, 평소 어, 문화예술 분야의 이런 그 자원봉사 활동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다가 어, 청소년 수련관의 서포터즈로 활동을 이제 하게 된 것이 계기가 되었고, 어, 그러면서 어, 인생나눔교실 어, 활동에 대한 어, 안내를 그 듣게 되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제목부터가 인생 나눔이라 되게 그게 매력 있었고요. 활동하면서 살면서 머릿속이나 마음속에 있었던 것들을 그러니까는 표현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런 표현을 통해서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했구나, 또는 내가 이런 마음을 가졌구나라는 거를 인식하고 어, 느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멘티분들과 어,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 여러 가지 경험과 여러 가지 그 가치관에 대한 이런 그, 어, 이야기를 서로 듣고 경청하고 공감하면서 어, 저에 대한 어떤 그 앞으로의 이런 그 마음가짐이나 삶의 자세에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서로의 얘기를 자연스럽게 풀어낼 수 있고 들어주고 때로는 공감도 해주고 같이 고민도 해주고 그럴 수 있는 경험을 나눌 수 있어서 좋습니다.
어디서나 진행하는 그 문화예술 강좌 내지는 교양 프로그램 같은 어, 이런 어, 생각으로 참여하셨던 그 멘티님들이 점차 이것은 어, 일방적인 어떤 그 강의와 프로그램의 어떤 그런 그, 어, 수강하는 그 수강생이라는 이런 그, 어, 생각에서 벗어나서 어, 멘토와 멘티가 격의 없이 어, 의견을 나누고 가치관을 논하고 소통을 하는, 네, 그런 이제 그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깨달아가면서 어, 서로 스스럼 없이 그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는 이런 것이 큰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 밖 청소년분들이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그 직업 훈련 학교가 있었습니다. 아, 그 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멘티분들이 어, 열심히 어떤 그 앞으로의 그 미래를 꿈꾸면서 어, 직업 교육을 받고 그러면서도 어, 멘토링을 통해서 어, 많은 어떤 이런 그 어려운 이야기와 어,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어, 서로 이렇게 터놓게 되는 계기가 되어서 어, 굉장히 보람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러니까 다양한 분들을 만날 수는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냥 왜냐면 비슷한 사람이고 비슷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을 만날 거 생각했는데 어 제가 여기 올 때마다 느끼고 와, 새롭다. 아, 이런 이런 삶을 살고 계시구나. 또는 아, 이런 걸 느끼시는구나. 같은 상황에서도 또 다른 생각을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매 수업 시간에 느끼고 또 매 수업 시간에 위로도 받고 공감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그냥 앞으로도 이런 어떤 작은 모임, 어, 소모임 이런 것들이 있다면 소소한 얘기들이라도 같이 나누면서 지내면 되게 좋겠다는 생각했습니다.
네, 성실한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모든 프로그램과 멘토링 진행에 있어서 어, 각 멘티분들과 기관의 특성에 맞는 이런 그, 어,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거기에 어, 성실한 이런 그 계획을 이제 세워서 어, 진행할 수 있도록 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준비와 많은 계획 프로그램을 만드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어, 성실한 그 자세로 그리고 어, 멘티님들과 어, 언제든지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굉장히 성실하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오고 계셨고 어, 제가 어떤 것을 그 바라기보다는 어, 멘티님들의 많은 어떤 그 이야기를 통해서 제 스스로 더 많은 것을 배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성실하게 살아오신 멘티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 미술 사조라는 건 사실 저한테는 되게 낯설거든요. 어, 초중고도 겨우 버텼던 저에게 어, 새로운 시각으로 미술을 볼 수 있고 흐름을 음, 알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요. 또 하나 많은 분들과 그러니까 깊은 대화하면서 인생에 대해서도 어, 나눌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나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미술이라는 것이 뭐 잘하고 못하고를 다 떠나서 그냥 누구든 표현해내는 그게 자기인 것을 보여주는 걸 그 미술사를 통해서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 나눔 교실은 어, 나눔이다.
인생 나눔은 서로의 인생에 관심을 가질 수 있다? 네, 관심을 가질 수 있다.